그 전에도 수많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제가 소, 소개해드리는 어, 텐지 기반의 그런 아이오 통합 얘기는 이미 뭐 Fibre Channel 시절부터 해서 InfiniBand 시절까지 아, 수많은 그 프로토콜들이 그 통합을 갖다가 시도를 했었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어, 다 성공하지 못했었죠. 어, 왜냐하면 Fibre Channel 같은 경우에는 이더넷만한 그런 그 아이피를 갖다가 확장하고 어, 좀 그 대규모 그런 망을 만들기에는 약간 그 부적합한 어, 그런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Fibre Channel은 어, 데이터 storage와 서버 간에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한 어, 그 용도로 개발된 그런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더넷보다는 좀 그 확장성이나 아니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아, 많은 제약 조건이 있었죠. InfiniBand도 마찬가지로 어, 그 고성능 그 컴퓨팅을 위해서 나온 프로토콜이긴 합니다만 이더넷보다는 어, 여러 가지 그, 그 단점들이 있었습니다. 대표적인 영- 경우가 어, 이미 그 수마, 수없이 많이 깔려 있는 그런 컴퓨터들이 대부분 이더넷 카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InfiniBand를 쓰더라도 그런 이더넷을 갖다 수용을 해야 되는데 예, 그거를 수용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게이트웨이 모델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. 아, 그렇게 되면 게이트웨이에 대한 overhead가 증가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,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아, 찾기에는 좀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. iSCSI라는 프로토콜도 나와서 Fibre Channel을 대체할 것처럼 어, 그렇게 보였었는데요. 근데 iSCSI 자체가 어, 갖고 있는 그, 그 iSCSI라는 프로토콜 밑에 들어있는 티씨피 아이피를 가지고 어, 그 위에다가 SCSI 프로토콜을 어, 전송하겠다는 그런 의미였는데요. 아, 그렇다면 티씨피 아이피가 갖고 있는 특성을 그대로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그, 그런 그 단점을 갖다가 극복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왔었, 나왔었습니다만 그거를 아, 쉽게 Fibre Channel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모델로 가지 못했었죠. 왜냐하면 그 티씨피 아이피 자체가 그 서버와 storage 간에 그런 대용량 데이터를 어, 한꺼번에 보내고 쓰고 하는 그런 작업을 갖다가 아, 지원하기에는 아, 약간 그 퍼포먼스적인 이슈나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좀 그 제약 조건이, 제약이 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.
아, 그래서 정리하면 Fibre Channel은 너무 비싸고 확장성에 좀 떨어진다라는 이유 때문에 안 됐었고, InfiniBand는 이더넷이 아닙니다. 예, 간단하죠. 아, 범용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. iSCSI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Fibre Channel이 아닙니다. Fibre Channel은 그동안 데이터 전송에 있어서 신뢰를 받았고 그 모델을 갖다 그대로 수용을 하, 해야 아, 좀 더 어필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그게 아니라 티씨피 아이피를 가져가기 때문에 아, 좀 더 음, 아, 그런 storage 데이터를 처, 처리하기에, 트래픽을 처리하기에는 좀 역부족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아, 그리고 또 하나가 그 이전, 그러니까 예전 서버 같은 경우에는 그 피씨 자체가 그런 고성능의 대역폭을 갖다가 수용할 수 있는 이 내부 서버 버스가 아, 준비되지 못했었죠. 근데 최근 들어서는 피씨아이 Express라는 방식으로 아, 모두 거의 서버가 migration이 됐기 때문에 뭐 요, 요즘 나온 서버는 대부분 다 아, 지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그 버스 서버의 그 내부에 그런 아이오 카드가 꽂혀 있는 그런 버스가 대역폭이 충분하지 못했기, 못했기 때문에 지원하지 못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더넷은 뭐 가장 많이 쓰기도 하고, 어, 저렴하기도 하고, 어, 상당히 많이 그 퍼져 있죠. 아, 근데 이더넷은 아, 그 이런 통합 아이오에 대한 어, 요구 조건을 갖다가 수용할, 수용할 수 있는 그런 bandwidth적인 측면에서 아, 충분히 제공하지 못했었죠. 그래서 일 기가 아, 비피에스를 지원하는 이더넷이 지금 광범위하게 많이 깔려 있는데요. 아, 그거를 갖다가 아, 사용하기에는 좀 대역폭이 충분하지 못했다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아까 피씨아이 Express라고 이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피씨아이 Express는 아, 쉽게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버 안에 들어가 있는 internal한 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, 그 예전에 이제 그래픽 카드나 피씨 조립하실 때 그, 그런 카드를 꽂는 그런 슬롯이 있었죠. 네, 그런 그 확장 인터페이스를 아, 좀 그 개선을 한 그런 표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피씨아이 Express 일 점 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요즘 뭐 몇 년 전부터 나온 서버들은 거의 다 지원한다 보시면 되고요. 아, 그 피씨아이 Express 같은 경우에는 아, 약간 독특하게도 그 serial link를 씁니다. 그래서 lane이라고 부르는 아, serial link를 아, 쓰고요. 그게 일 배속이면 한 개를 쓰는 거고, 아, 십육 배속이면 열여섯 개의 그런 그 serial link를 갖다가 사용하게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링크당 이 점 오 기가를 지원하는데 그 중에 데이터 링크는 이 기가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 지 이상 쓰시려면 팔 배속 이상의 그런 그 PCI Express 카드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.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서버가 이제 PCI Express 이 점 영으로 넘어가는 그런 추세인데요. 이 점 영 같은 경우에는 그 serial link당 bandwidth가 이 기가에서 사 기가로 늘어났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거의 bandwidth적인 측면에서 두 배 정도 확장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천칠 년부터 탑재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, 현재 출시된 서버는 거의 다 아, 대부분 지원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